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정택입니다. 자, 오늘 알파스핀 여러가지 사례하고 그 다음에 활용 방법 이런 거 해서 또 공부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스핀의 에너지 여러분들께 잘 전달돼서 좋은 영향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스핀 여러가지 정부나 기관에서 입증되고 나온 자료들, 임상, 테스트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검증은 검증대로 하는 거고, 실제로는 제일 좋은 게 자기가 직접 해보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해본 것도 있고 또 자료를 통해서 또 본 것도 있고 한데 다는 못 보여드리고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우리 일반 기기 아니면 와이파이 이런 거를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RF라고 하는 게 높으면 안 좋은 겁니다. 왼쪽 그림이 보시면 일반적인 상태에서 측정을 한 거죠. 플러스 1이 나옵니다. 수치가 경고 수준이에요. 많이 나온다는 거죠, 유해파가. 자, 그런데 여기에 아이고야, 이건 뭐 스핀을 4개나 <laughs> 갖다 놨네요. 예, 양자에너지장을 만들어 놓으니까 마이너스 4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기기로 전자파나 유해파가 수치가 줄어드는 걸 얼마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핸드폰이죠. 예, 핸드폰 일반적인 상태에서 체크를 해보니까 플러스 6, 스핀을 위에 올려두고 측정을 하니까 마이너스 11, 예, 즉시 떨어집니다. 올려만 놔도. 자, 그래서 스핀으로 활성화시킨 거, 예, 활성화시켜 놓고 13분 뒤에 측정을 해도 마이너스 7 나옵니다. 예, 상태가 좋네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에너지장이 만들어지면 바로 사라지는 게 아니다는 거죠. 떨어져가 있어도 어느 정도 시간까지는 지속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물이 제일 강력한 전달 도구라 했죠. 자, 이거는 산화환원 전이 시험이라고 하는데, 물 속에 산소가 얼마큼 많이 있느냐, 산소 농도가 얼마나 높으냐 하는 걸 테스트하는 건데요, 수치로. 그래서 일반 그냥 물, 수돗물 가지고 측정을 처음 했을 때 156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스핀으로 한번 통과를 시키니까, 우리 구조수 만들 때 보셨죠? 통과를 시키니까 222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밀리볼트가 올라갔다는 소리는 산소가 더 많아졌다는 소리거든요. 스핀으로 처리를 한 번만 해도 산소 용적 농도가 올라간다. 산소수가 된다. 알카리수가 된다. 이온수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육각수. 자, 그리고 야채, 식물은 사실은 식물이 제일 검증하기 좋죠. 제일 정확하다고 봐야죠. 거짓말 안 하니까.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어떤 야채를 두 개를 똑같은 걸 꺼내 가지고 왼쪽에는 우리 일반 물 담가 놓은 거고, 오른쪽은 스핀을 가지고 20분 통과시킨 물을 담가 놓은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 이틀 지나면서 차이가 나죠. 일반 물에 담가놔도 사실은 얘가 싱싱히 살아나요. 근데 스핀을 통해서 시킨 구조수에 담가놓은 애가 훨씬 성장이 빠르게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싱싱해집니다. 싱싱해져. 자, 그래서 저도 직접 해봤어요. 저렇게 왼쪽에는 일반 생수로 분무를 하고 오른쪽에는 구조수를 가지고 분무를 했어요. 그리고 스핀 위에 올려놓은 거하고 스핀 없이 올려놓은 거하고 또 차이가 있는가 싶어 같이 해봤는데 보시면 이렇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는데 별 차이가 없죠. 예, 시간 이게 3일째인가 돼요. 3일째. 그래 가만히 보니까 이상하다. 이게 크게 차이가 없다. 가만히 보니까 <laughs> 저희 집에 에너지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제가. 예, 방하고 거실에다가 4개씩 놔둬놓고 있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물을 뿌린 거하고 구조수 뿌린 거하고 크게 차이가 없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laughs> 그래서 자리를 옮겨 가지고 그 양자 에너지장 벗어난 자리에다가 다시 옮겨 놨어요. 그리고 나서 한 반나절인가 지나서 보니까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구조수 뿌린 거하고 일반 물을 뿌린 거하고. 그러죠? 예, 눈으로 좀 보이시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차이가 나기 시작했고요. 하루 더 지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게 5일 정도 된 건데 일반 생수 뿌린 거는 완전히 이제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고 산성화되는 거죠. 구조수 뿌린 거는 그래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바나나도 한번 해봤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을 역시 구조수 뿌렸고 왼쪽에는 일반 생수를 뿌렸습니다. 하루 반인가 이틀인가 지나니까 이렇게 차이가 확 납니다. 이거는 바로 보이시죠? 이건 제가 양자 에너지장 밖에서 제가 바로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짧아도 바로 표가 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그 우리 귀금속이 있죠. 귀금속을 이게 통과만 시켜도 스핀에다가 물을 통과만 시켜도 반짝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하길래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렇게 자, 처음에 스핀 하나에다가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 위에다가 한 개를 더 얹어놓습니다. 마주보게. 우리 비행접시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그 구멍에다가 그냥 물만 통과만 시켰어요. 통과만. 자, 어떻습니까? 왼쪽에 있는 게 올릴 때 사진 찍은 거고, 오른쪽에 있는 게 통과, 스핀 구멍에다가 물 통과만 시킨 겁니다. 예, 차이가 나죠? 윤기가 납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이 은 색깔보다는 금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하면 훨씬 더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미처 해보지를 못했는데, 아, 이거는 금방 통과시킨 거기에다가 휴지로 그냥 한 번만 닦았거든요. 한 번 그냥 닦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씩 이렇게 물 닦는다고 그냥 씩 닦았는데 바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놀랬어요. 이거는 진짜. 그냥 뭐 은 관련된 제품은 바로 세척됩니다. 진짜 놀랍니다. 이거. 자, 이거는 우리 스폰서님이 실험했다고 보내준 겁니다. 옛날에 사무실에 있는 이 나무 이파리가 좀 상태가 안 좋아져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 오른쪽 밑에 요렇게. 자, 그래가지고 얘를 다시 볼까요? 예. 아까 보셨지만 그 알파 스핀을 두 개, 세 개 그냥 화분 그 위에다 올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일주일이 지났다던가 하여튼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살아났죠. 아, 저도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자, 이거는 제가 사진 찍은 건데, 제가 차에다가 기름을 넣을 때 볼록한 면을 주유구 총 쪽으로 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가 어떤 자료에 보니까 연비가 20에서 30%가 좋아진다고 해서 이것도 뭐 남 이야기 들을 게 아니잖아요. 예, 제가 바로 해봤습니다. 자, 이건 제 친구인데, 여자친구인데, 초등학교 모임에 나갔더니 이렇게 자국이 있더라고요. 손목 쪽에. 그게 뭐니 했더니 수술을 했대요. 손목 터널 증후군. 그래서 이렇게 손을 오므리는 것 자체가 안 돼요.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가 마침 구조수도 갖고, 평소에 갖고 다니니까 구조수하고 스핀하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서 그 손목 위에다가 구조수를 물을 뿌려주고 스핀을 회전으로 시켜서 마사지를 해보자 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또 한 친구가 도와줘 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아프나?
1분 30초 정도 지났는데 됩니다.
아니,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해도 안 아프잖아.
아, 놀랍죠? 예. 저도 사실 놀랐어요. 그 짧은 시간에 바로 효과가 와서 이 폈다 쥐었다 폈다를 아주 쉽게, 고통도 없이 바로 하는 걸 보고, 야, 얘가 정말 특이한 뭔가 있구나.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그런 내용들이 거짓이 아니구나 하고 또 한번 입증을 했습니다. 자, 우리 생활 속에서 스핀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스핀 위에다가 우리가 물이든 커피든 어떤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는 애를 올려놓는 겁니다. 이렇게. 저는 집에서 커피 마실 때 항상 이래 놓습니다. 우리 카바를 씌워놓은 스핀이죠. 고무 카바를 씌워놓은 스핀 위에다가 저렇게 몸에 좀 커피를 타서 올려놓고 계속 마십니다. 아, 예쁘죠? 알파메타 아침에 일어나서 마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잔도 마찬가지로 올려놓고요. 이거는 제가 스핀이 두 개가 있어 가지고 해봤는데 아주 아주 활용도가 <laughs> 좋다, 그죠? 아래 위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에너지로 계속해서 좋게 활성화시켜줍니다. 저희 정수기 통해 가지고 물을 받을 때도 이렇게 스핀을 통해서 한번 걸러서 봤습니다. 그럼 바로 물이 에너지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채나 과일을 한번 씻고 이렇게 담궈 놓을 때 물에 담궈 놓은 모습입니다. 스핀을 밑에 깔든지 위에 이렇게 올려 놓든지 하면 굉장히 신선도가 오래 가고, 애가 쪽 이렇게 먹을 때 보면요, 한 30분 뒤에 이렇게 먹어보면 제가 씻을 때보다 훨씬 더 탱탱해져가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우리 화장품이나 또 제일 왼쪽에 있는 건 알파메타 희석한 물입니다. 또 중간에 있는 거는 우리 아시죠? 예, 요거 구조수. 그리고 오른쪽에도 구조수인데 뭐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잠시라도 올려놓고 분사를 하시면 굉장히 흡수가 빠릅니다. 자, 그리고 구조수를 만든 스프레이 통에 담아놓고 구조수를 뿌리면요, 수시로 평소에 뿌리면 그 에너지 워터가 바로 피부로 흡수되면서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구조수를 한번 만드시면 그거를 분무기에다 담고 항상 휴대하고 다니시면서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뿌려주시기만 해도 효과가 굉장히 크다. 요렇게요.
아, 네, 제가 너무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밖에 나가셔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건 저희 본사에서 이번에 팡 회장님 오셨을 때 1시간 정도 강의도 하시고 또 기본적인 이론도 좀 공부도 같이 하고 할 때 찍은 모습입니다. 이거 밑에 있는 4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저희들이 갖고 다니는 스핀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조그만 거는 우리 목걸이를 만들어서 갖고 다니죠. 아주 이쁩니다. 자, 왼쪽 위에 있는 큰 거 있죠. 저거는 1,000만 원짜리입니다. 1,000만 원. <laughs> 저거 하나면 한 40평대까지 건물 안에 전부 다 커버를 다 한다고 합니다. 와, 놀랍죠. 탐이 납니다. 여러분, 저하고 여러분들 모두 돈 잘 벌어가지고, 우리 저거 한 개씩 다 구매해서 집에다가 집 한가운데다 더 갖다 놓으면 끝나겠죠. 예. 올해 안에, 내년 안에 꼭 한번 구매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일상생활 속에서는 가장 좋은 게 이겁니다. 스핀을 휴대하기만 해도, 이렇게 전자파, 핸드폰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좋은 파장으로 우리 몸에 무리 없이 흡수되게끔 만들어줍니다. 스핀 가까이에, 휴대폰 가까이에 스핀을 갖고 이렇게 있으면 더 좋은 효과가 있겠죠. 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저렇게 스핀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또는 전화를 하기 전에 스핀을 핸드폰 주위로 이렇게 돌리는 거죠. 회전으로. 아래 위로 이렇게 돌리는데 10번 정도 돌리고 나서 상대방에게 전화를 하면 알파 스핀의 회전 에너지, 그게 휴대폰의 전파를 타고 전화를 받는 그 사람에게 바로 같이 전달됩니다. 회전 에너지가. 놀랍습니다. 그지? 믿어지십니까? 이것도 데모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내가 스핀을 갖고 있으면 전 세계 어디에 있는 사람이든 내 전화를 받는 사람에게 스핀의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예. 자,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구조수 20번 정도 통과시킨 물. 그래서 공명은 에너지는 전사된다, 전달되는데 이 구조수는 물을 알파 스핀으로 통과시킨 겁니다. 회전 에너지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거고요. 구조수는 산소를 더 많이 운반한다. 그래서 몸의 세포를 활성화시킨다. 활력과 에너지를 증진시킨다 라고 합니다.
자, 이런 형태죠. 일반 우리 먹는 물을 스핀을 통해서 통과시키면 스핀이 가지고 있는 회전 에너지에 의해서 이렇게 스핀의 에너지장을 통과시켜서 회전하는 에너지로 바꿔준다. 그러면 알파 스핀으로 처리된 물이 된다. 예. 결국 물은 구조수나 또는 우리 바이오 워터, 살아있는 생명수, 또는 퀀텀 에너지, 양자 에너지 워터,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걸 통해서 각도가 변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뒤에 숨어있는 과학. 예. 이거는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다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입증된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떤 분에게 테스트를 했습니다. 미트볼을 드시게 하고, 끈적끈적 우리 인스턴트 식품 있죠. 드시게 하고, 드시게 하고 나서 이제 바로 피검사를, 생혈을 바로 해본 거죠. 그래서 미트볼 드시고 바로 피검사 한 게 왼쪽에 보는 그림입니다. 끈적끈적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피가 맑지 않다. 예. 근데 스핀으로 통과시킨 우리 구조수 컵으로 한 잔 마시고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현미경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뭉쳐있던 게 다 떨어져 나왔죠. 피가 맑아졌다. 예. 그래서 알파 스핀으로 만든 구조수를 가지고 혈액 속에 산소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그리고 피가 얼마나 맑아졌는지를 테스트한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미용, 예, 구조수를 뿌려주시고 스핀 볼록한 면을 대고 살살, 예, 가볍게 살 이렇게 회전하면서 돌리면서 마사지를 해주십니다. 그러면요, 굵은 주름은 1분, 2분이면 바로 표가 나고요. 잔주름은 평소에 이런 식으로 자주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4일 정도면 잔주름도 바로 개선되는 걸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꼭 한번 해보십시오. 특히 여성분들. 굵은 소금은 바로 볼 수 있다니까. 예. 그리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반드시 하시기 전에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밝기로, 그 다음에 1분, 2분 뒤에 한번 또 찍어 보시고, 그 다음에 하루 뒤에, 이틀 뒤에, 4일 뒤에 한번 찍어 보시는 거죠. 그럼 바로 자기가 자기 눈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사진은 물론 누가 옆에서 도와주면 더 좋고요. 예, 화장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르시기 전에 스핀 위에다가 10초라도 잠시 올려놨다가 바르시면 흡수가 굉장히 빨라진다. 특히 바디 로션 같은 거 있죠. 예, 그 팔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시면 확실히 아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를 감을 때도 다 감고 나서, 또 샤워할 때도 다 하고 나서 이렇게 구조수로 만든 물을 마지막으로 한번 쫙 마무리 해주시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염색약도 마찬가지로, 염색하기 전에 염색약을 올려놓고 해보면 평소에 알러지 있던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진짜 해볼만 하다, 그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스핀을 가지고 진짜 이 기름에 <laughs> 주유할 때 20% 30%의 효과가 있는지, 이게 또 데이터가 있던데 제가 찾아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로 같은 양의 기름을 넣고 스핀을 통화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하고 주행을 해보면 알겠죠. 만약에 뭐 10리터를 넣고 100km를 주행했을 때 기름이 드는 양, 그거를 전과 후로 해갖고 두 번 나눠 해보면 바로 알겠죠. 연비가 효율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알겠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아까 했고요. 자, 손바닥에 이렇게 볼록한 면을 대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회전을 시켜주시면 평소에 오른쪽 왼쪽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라고 합니다. 주무실 때는 베개 밑에다가 볼록한 면을 위로 해서 베개 밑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숙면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평소에 앉아 계실 때 뭐 책상 위든 뭐 바닥이든 역시 마찬가지로 볼록한 면을 위로 오게 해서 바닥에 깔고 회음부 정도 근처에 이렇게 다 깔고 앉으시면 됩니다. 앞전 시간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러시아의 바이오 기기 그 생체 실험장 하는 거기에서 우리 차크라 그리고 오로라가 어떻게 활성화되는지 공부하셨습니다. 자, 구글에 들어가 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특이한 사례들이 많이 나와요. 이거는 진짜 믿기 어려운 거죠, 사실은. 혓바닥에 백태가 아니고 저게 무슨 설암 비슷한 그런가, 그죠? 뭐 제가 영어를 잘 안 읽어봐서 모르겠는데, 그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사시가 된 밑에 그림 보시면 사시인 애가 스핀과 알파메탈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온 거. 그리고 오른쪽에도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주름이 바로 개선되는 부분. 이런 것들도 외국에 있는 분들이 많이 해봤네요. 그죠? 식물이 더 싱싱해진다. 살아난다, 오히려.
자, 평소에 저기 집에서는요, 우리 공기 정화기, 우리 바람 공기에 의해서 또 이 에너지가 전사된다 했죠. 온 집안으로 알파 스핀의 그 영향력이 전달됩니다. 에너지가. 그래서 공기 정화기나 에어컨이나 선풍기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다. 그죠? 오른쪽 그림이 양자 에너지장을 만드는 겁니다. 거실이든 침실이든 아니면은 이번에 제가 또 얼핏 들으니까 굉장히 큰 긴 거리까지도 커버를 한다고 하네요. 그럼 웬만한 뭐 20평대, 30평 정도의 집은요, 집 끝에 끝에 모퉁이에다가 이렇게 4개를 놔둬도 집 전체가 커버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다 더 좋은 거는 내가 한 개를, 4개 말고 4개는 놔두고 한 개를 들고 다니면 더 강력해진다고 합니다. 오각형을 만들어가 피라미드 모양으로 만드는 거죠. 마치 연상을 하자면. 그래서 알파 스핀은 4개가 완전체다. 하지만 한 개만 내가 지니고 다녀도 나와 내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까지도 얼마든지 커버를 해준다. 자, 동남아, 아프리카 이런 쪽에 우리 있는 비즈 식구들입니다. 표정을 보세요. 와, 놀랍죠? 알파스핀을 너무나 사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딸린대요. 없어가지고 못 판대요. 지금 과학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특히 이런 파장 전자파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이 더 강력한 것들로 바뀌어갈 겁니다. 우리가 2G, 3G, 4G 하다가 어느 순간 5G 세상으로 넘어왔죠. 조금 있으면 6G 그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요, 자율주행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율주행차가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생활화되려면 그 주행하는 차에 여러 가지 과학 기술적인 것도 발전해야 되지만 이 자동차는 그야말로 컴퓨터입니다. 한 대에. 앞으로는 자동차는 기계가 아니고 그냥 그 자체가 컴퓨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어떤 상태가 있다, 내 주위의 상태가 어떻다 하는 걸 계속해서 무선 인터넷을 통해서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야 돼요. 정보를. 그래야 자율주행이 가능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공중에 떠다니는 주파수가 더 강력해집니다. 4G나 5G 가지고는 자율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사물 인터넷이 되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스핀을 한국에 있는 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씩 자기가 다 지니고만 있어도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 개 있을 때하고 두 개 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두 개 있을 때와 네 개 있을 때는 또 완전히 다르다. 이게 지금 세미나에 오신 분들이 전부 다 한 개씩 다 들고 있으면 저 안에는 에너지가 어떻게 돼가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 스핀을 한 개씩 가지고 길거리를 이렇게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좋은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고 어쩌면 사명감을 가지고 전달해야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사람을 이롭게 박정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